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와 중복되는 세일 정보들 많이 제외했으니까 어저께 영상도 반드시 확인해주시면 여러가지 세일 정보 아직도 진행 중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들 소개시켜드리면 마이테레사 무료 배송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데이브레이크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 매치스패션 세일하고 있는 제품도 추가 20% 세일됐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소개시켜드릴 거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꼼데가르송 스니커즈 어저께 재입고된 제품도 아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루랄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도라 제품들 모든 제품들 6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더 아웃렛 사이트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마쥬 제품이라든지 산드로 제품들 최대 85%까지 세일하고 있는데 추가 15% 할인 코드 나왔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15% 세일 코드 아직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많이 구입하시는 트윌자켓 같은 경우도 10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백컨트리에서 파타고니아 레트로 X 자켓 현재 몇몇 가지 사이즈들 재입고됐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슨청소기 소개시켜드릴 거고, 마사지건 그리고 DJI 오스모 포켓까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빠른 직구 정보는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직구정보통 네이버 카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카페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카페에서 여러가지 직구 후기라든지 사이즈 팁, 직구 정보 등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받아가시고 많은 활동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할인 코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제품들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으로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무료 배송 이렇게 나오면은 굉장히 짧게 끝납니다. 대략 이틀 3일 정도면 종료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테레사에서도 원래도 데이브레이크 제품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원래 한국으로 직접 배송 비용이 20유로 정도 붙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대략 25,000원 정도를 아껴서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데이브레이크 제품 만나보실 수 있는데 현재는 여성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제품들 사이즈 여성 사이즈라는 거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85유로, 79유로, 아래쪽에 이런 색상 같은 경우는 59유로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으셔도 되고 무료 배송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80유로 이렇게 검색해보면 대략 10만 9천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제품들 10만원 정도 언저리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 보여드렸고, 데이브레이크 제품 같은 경우는 여성용, 남성용이 따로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맞는 사이즈 구입하시면 되고, 그리고 남성 제품으로도 출시한 이런 제품들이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도 구경해보시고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제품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제품 무료 배송되고 있고 빠른 배송으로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고 대략 3, 4일 정도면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제품들 배송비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지만 마이테레사 같은 경우에 남성 라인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구하기 힘든 제품들이 이곳에 전부 다 모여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배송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 그냥 딱 한 가지 브랜드만 소개시켜드리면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여기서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신상품들 전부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많이들 사이즈 없어서 구입 못한 이런 제품 메종마르지엘라 레플리카 painted 스니커즈인데 지금 보시면 240mm부터 시작해서 285mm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독일군 레플리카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240mm부터 320mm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맨투맨이라든지 티셔츠 등 새로 나온 제품들 여러가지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든 제품들 무료 배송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다시피 이 사이트에서 아크네스튜디오 제품이라든지 아미, 발렌시아가, 보테가 베네타, 로로피아나, 몽클레어, 오프화이트 등등 찾아볼 수 있고 구하기 힘든 제품들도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꼭 여러가지 브랜드 찾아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이테레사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매치스패션입니다. 매치스패션 오늘의 가장 큰 핫딜이라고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20% 할인코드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현재 200파운드 또는 200유로 미화로는 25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으로 직접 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치스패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도 다른 곳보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미 세일하고 있는 가격 자체도 굉장히 좋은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셔야 되는데 뭐 발렌티노 로고 프린트 티셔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지방시 맨투맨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페이지 전체 보고 천천히 구경해 보실 분들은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정상가 제품 같은 경우도 15% 할인코드 있습니다. 할인코드도 아래쪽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LNCC도 세일 종료되지 않았으니까 신상품들 21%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있습니다. LNCC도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몇몇 가지만 뽑아서 보여드리면 일단 아크네스튜디오 맨투맨입니다. 지금 보시면 15만 5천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20% 세일돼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대략 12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이거 하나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넘지 않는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12만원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배송비 대략 만원 조금 넘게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옆쪽에 아크네스튜디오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만 남아있는데 여성분들 입어서 충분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저도 이 제품 구입했으니까 나중에 날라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입을 것은 아니고 와이프가 입을 것으로 구입을 했으니까 나중에 날라오면 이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크네스튜디오 자켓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켓 굉장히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게 생겼는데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대략 30만원에 현재 판매되고 있고 20% 세일되면 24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아크네스튜디오 페리 low top 스웨이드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50% 세일돼서 21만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20% 세일되면 대략 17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이쁜 색상에 아크네스튜디오 페리 low top 스니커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아크네스튜디오 제품들 전체 찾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보는 이런 로고 코튼 티셔츠 같은 경우는 66,000원 밖에 하지 않네요. 가격 굉장히 좋네요. 아까는 찾지 못했던 제품인데 66,000원 가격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20%도 세일되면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아크네스튜디오 브랜드만 오늘은 소개를 해드렸는데 옆쪽 디자이너 부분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신 후에 디자이너 부분 보시면은 발렌시아가부터 시작해서 버버리, 메종 키친의 메종마르지엘라, 탐브라운, 오프화이트 등등 여러 브랜드 있으니까 아래 옆에 쪽에서 디자이너 부분 선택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제품 찾아달라고 말씀해 주시지 말고 들어가서 찾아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세일 판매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어서 많이 둘러보는 요즘에 피어오브갓 브랜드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요런 제품들 20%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요번에 방탄소년단 새로운 노래가 나왔는데 거기서 입고 나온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런 제품도 만나볼 수 있고 추가적으로 20%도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으로 20% 세일이 가능하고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버버리 제품들 둘러보시면 좋고 발렌시아가 제품, 발렌티노 제품들도 굉장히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생로랑 이런 핸드백 같은 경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40%나 세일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도 세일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여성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몇몇 가지 브랜드 소개시켜드리면 일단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자벨마랑 에뚜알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경우 17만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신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 세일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트로 입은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스커트 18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20% 세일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여러가지 원피스들 찾아볼 수 있고 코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발렌시아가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야지 될 것 같은데 triple S 사이즈 하나밖에 남아있진 않지만 원래 가격 120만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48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제품 추가적으로 20% 세일됩니다. 대략 40만원 안쪽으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고 발렌시아가 트랙 슈즈 이 제품 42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스피드러너 제품인데 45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신으셔도 될 그런 사이즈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렌시아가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치스패션 직구하는 방법은 이전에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 참고하셔서 천천히 따라해보시면 구입이 완료가 될 겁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전부 다 제공되고 있어가지고 구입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사이트이고 반품도 굉장히 쉬운 사이트니까 참고하시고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포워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꼼데가르송 스니커즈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구입을 하셨지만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사이즈 빠졌던, 그리고 사전 예약해야 됐던 그런 제품들 여기 전부 다 재입고돼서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금액이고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135불 대략 16만원 정도 되는데 16만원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118불에 판매되고 있고 대략 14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격 굉장히 좋은 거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사전 예약하셨던 분들은 어저께 정도에 쉽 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은 거니까 한국에서 직접 배송 무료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판도라 제품들 현재 모든 제품들 60% 세일되고 있습니다. 루랄라에서 판매 중이고 지금 보여드리는 판도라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원래 루랄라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으니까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루랄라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처음에는 가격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부터 하시고 보셔야지만 가격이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제 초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 저에게도 일정 적립금이 쌓이니까 미리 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반지만 모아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가장 기본적인 제품 같은 경우는 18불, 그러니까 2만원 안쪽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10불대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저렴한 제품들 만나보실 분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60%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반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요 위쪽에 판도리 주얼리 부분 요거 클릭하시면은 원래 그 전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참이라든지 목걸이, 반지 여러가지 제품들 분류 카테고리별로 분류해 놨으니까 클릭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랄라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드린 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셔서 쉽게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 아웃렛입니다. 더 아웃렛 사이트 현재 난리가 났는데 최대 85% 현재 세일하고 있고 15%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중복 적용이 되는 그런 제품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구입하고 계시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설정하시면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미국으로 한번 변경하셔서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미국으로 변경하시면 더 많은 디자인 제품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미국 변경해서도 구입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변경하시는 경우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물찾기 하듯이 많은 분들이 들어가서 구입하고 계시는데 대략 10,000여 개 정도 제품들 세일 판매 중이고 모든 제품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제품들 15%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더 아울렛 사이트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네타포르테 아울렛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성 제품만 전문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시다시피 네타포르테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명품 제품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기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명품 제품들만 판매되고 있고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조셉이라든지 빈스 이런 제품들 구입하실 수 있고 빈스 실크 블라우스 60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래 300불짜리 제품을 60불에 구입하실 수 있고 추가적으로 15%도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빅토리아 베컴 제품이라든지 브루넬로 쿠치넬리 제품, 릭 오웬스, 그리고 가장 많이 구입을 하시는 띠어리라든지 마쥬, 마르니 로에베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천천히 천천히 사이트 둘러보시고 여러가지 제품 만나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 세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세팅으로 변경하면 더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으니까 천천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스 독일 공식 홈페이지 아직 세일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15% 할인코드 있고 모든 제품들 15% 할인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트윌자켓 현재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지금 보시면 89유로에 판매되고 있는데 15% 세일되면 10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비용 이렇게 하더라도 대략 11만원 언저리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제품이고 지금 이렇게 간절기 때 입으면 딱 좋은 그런 제품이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성 제품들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베스트셀러 제품들만 모아져 있는 이런 링크도 있으니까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15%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독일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독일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지 않는 경우라면 오른쪽 Shipping to 부분을 Germany로 변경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구입하시는 제품들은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구입하셔야지 되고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달러 넘어가시면 관부가세 발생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남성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SS2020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출시했습니다. 전부 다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한국 코스 공식 홈페이지도 10% 정도 세일되고 있는데 가격이 독일 공식 홈페이지가 훨씬 더 저렴하니까 이 사이트 참고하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입니다. 백컨트리에 파타고니아 레트로 제품들 재입고돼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도 소개를 해드렸고 많은 분들이 취소를 당하시고 하셨는데 성공하신 분들도 꽤 계십니다. 성공하신 분들도 꽤 계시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백컨트리 같은 경우는 배송대행지로 보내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세 가지 룰을 지키셔가지고 구입을 하셔야지 되는데, 첫 번째로는 VPN 프로그램 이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해서 구입하셔야지 됩니다. VPN 설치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으니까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국 카드로 결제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페이팔 계정 만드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만드실 수 있다면 미국 페이팔 계정 만드셔서 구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배송대행지 유명한 곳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유명한 곳이라고 한다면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지 않는 그런 배송대행지 찾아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그런 의미이고, 배송대행지 주소에 알파벳 O가 있는 경우는 숫자 0으로 변경해서 넣어보신다거나 알파벳 I가 있는 경우는 숫자 1로 변경해서 넣어보시는 그런 방법으로 주소 넣어보시면 성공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백컨트리 사이트에서 배송대행지 주소를 찾아서 취소할 때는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찾아가지고 취소를 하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파벳이나 숫자를 이렇게 조금 조금씩 혼합해서 사용하게 되는 경우 프로그램이 잡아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배송대행지 주소 넣고 구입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하신 분들 여러분들 계십니다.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은 직구 후기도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가지 파타고니아 레트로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파타고니아 레트로 X 보머 자켓, 요 제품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요 제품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 X small부터 small, medium 그리고 X large까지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색상뿐만 아니라 요런 색상이라든지 남색들도 많이 구입하시는데 남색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렇게 세일 판매 현재 되고 있어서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레트로 X 자켓 내추럴 색상 현재 보시면은 스몰 사이즈 있고 엑스라지 사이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재고 들어왔을 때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배너 있습니다. Take 15% off 이렇게 적혀져 있는 배너 있는데 여기다 이메일 주소 넣고 submit 하시면 백컨트리 뉴스레터 구독하시는 그런 의미이고, 첫 번째로 구입하시는 경우 정상가 제품 15%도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하니까 이메일 주소도 넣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코드 따로 받는 게 아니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자동으로 결제하실 때 추가적으로 15% 적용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컨트리에 지금 보여드리는 파타고니아 레트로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 제품들 세일 판매도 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다이슨청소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다이슨 V6 앱솔루트 제품이고 HEPA 필터 적용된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리퍼 제품인데 현재 200불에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15% 자동으로 세일되면서 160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그 다음에 배송대행지 비용 30불 정도 추가하시면 대략 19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한데, 190불 하면 이렇게 대략 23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퍼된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앱솔루트 제품에 HEPA 필터가 적용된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 마사지건입니다. 마사지건 몇 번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문의를 하고 계셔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40불짜리 제품인데 현재 할인코드 있습니다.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는 경우 50%보다 조금 더 세일된 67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세일이 언제 종료될지 모릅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직배송되는지 한번 알아보려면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코리아 찾아서 선택 done 누르시면은 변경이 돼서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전 제품과 다르게 한국으로 직접 배송이 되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굉장히 좋은 67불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가지 기능들 이렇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DJI 오스모 포켓입니다. 오스모 포켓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나왔는데 현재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고 350불짜리 제품을 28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웃긴 게 지금 보시면 카메라만 구입하시는 경우 340불 그대로 받고 있고, 카메라 그리고 SD카드까지 포함해서 된 금액은 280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나면은 대략 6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영상 보시는 즉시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스모 포켓 세일하는 정보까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